룻기 3장 앞에서 예수 심장 찾아갑니다. 온전 회복입니다. 오늘 룻기 3장 앞에 보아스와 룻을 통해 그들의 훌륭한 책임감 있는 영성을 보며 과거에 저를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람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도 항상 하나님은 저를 지켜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않고 살면서 온갖 유혹에 쉽게 넘어갔음을 회개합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내 것이 아닌 것을 거저 가지려 욕심, 탐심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다시는 내 것이 아닌 것을 욕심내지 않겠습니다. 주님께만 아니라 사람에 대한 책임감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씀을 통해 다시금 기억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며느리에 대한 책임감을 다하는 시어머니 나오미, 시어머니에 대한 책임감을 다하는 룻, 자기 것이 아닌 걸 탐내지 않고 다른 사람에 대한 신의 책임감 있는 행동을 보여주는 보아스를 보며 저도 이들과 같은 사람이 되도록 저의 심장의 온도를 높여주세요. 오늘의 나의 삶에 대한 슈브가 헛되지 않도록 오늘의 말씀과 나의 고백을 기억하며 책임감 있는 영성의 사람으로 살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